여보, 나왔어.
저기 왔어?
응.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애기들은 내가 보고 있을 테니까 애기는 안 보고 있어.
응. 알겠어, 고마워.
저에겐 모든 엄마들이 부러워하는
지수야.
가정적인 남편이 있었고
꼭 이렇게 막 너무 다정하고 이러면 뒤가 좀 이상해.
전 그런 남편을 누구보다 잘한다고 확신했어요.
음.
하지만
야.
어머나.
그런 제 확신을 보기 좋게 무너뜨린 남편은
어떻게 봤어?
저의 예상보다 훨씬 더 대담하고 교활한 상상할 수조차
어머머. 어.
아.
없는 쓰레기였습니다.
어머.
울음이 터지려던 그 순간
뭐야?
내 남편 옆에 여자.
누구야?
누구야?
그 여잔
아, 궁금하다 좀.
어떡해.
놀랍게도 윤희 엄마였고.
어? 아까 그 브런치 카페에서.
어. 대박.
지수 엄마, 아직 확실한 건 아니니까 미리 지레짐작하지 말고.
친구 딸.
전 예상치 못한 충격에 그대로 굳고 말았어요.
의뢰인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건 어떤 건가요?
소송 기간이 얼마나 걸리는지를 굉장히 궁금해하세요. 그래서 이제 보통은 뭐 육 개월이 걸린다, 일 년이 걸린다 이렇게 말씀들 하는데 사실은 그렇게 규정될 수 있는 건 아니고 실제로 소송을 했을 때 상대방이 이 소송에 있어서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서 소송 기간은 짧아질 수도 있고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서로 합의가 되면 그날 바로 끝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네, 그래서 한 이, 삼 개월 안에 아주 빠르면 그렇게 끝나기도 하고요.
아, 합의만 되면.
반면에 이제 이혼 소송을 진행할 때 이제 소송을 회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소장 송달도 안 되고 해서 이제 계속 시간이 끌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이제 재산 분할 같은 데서 이제 또 다툼이 생기면 이제 재산 가액을 이제 감정하기도 해야 되는데 이 감정 결과를 회신 받는 데까지도 뭐 육 개월, 뭐 팔 개월 이렇게도 걸리기도 합니다.
그럼 최고로 길게 되는
저희는 지금 하고 있는 사건 중에서 이천십팔 년도 초에 한 게 아직도 안 끝나고 있어요. 네.
와, 진짜 이 년이 지났는데.
네.
변호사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사연에서 보면은 남녀가 모텔로 들어가는 걸 찍었잖아요.
네.
한 시간 있다 나오는 걸 찍었잖아요. 그걸 가지고도 증거로 활용이 되나요?
네, 증거 활용이 됩니다. 네.
가능해요?
네, 네.
음.
이제, 이제 좀 억지스러운 분들도 있는데요. 이렇게 뭐 모텔이나 펜션이나 이제 두 분이 들어갔다 나오는 장면을 저희가 이제 증거로 제출하면 그것마저도 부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들어가서 너무 더워서 씻고 나왔다. 나왔다.
뭐 하는 거야?
네.
그건 말도 안 돼.
그 너무 더워서 늦었는데 술 마실 데가 없어서 거기 들어가서 맥주 한 잔 마시고 왔다.
음, 방 잡고 술 먹.
뭐 이렇게 그 자체도 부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무적으로 잘 받아들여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통상인의 입장에서 이제 판단을 하는 거다.
좀 합리적인 의심을 우리가 할 수 있으니까.
네, 그렇죠. 근데 끝까지 근데 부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방송에서는 다 보여줄 수 없이 생략이 된 장면들이 있어요. 흥신소 작업 실태를 보면은 아까도 나왔지만 삼 인 일 조로 움직인다고 하고 또 보안 유지를 위해서 이름을 안 부른대요. 그래가지고 번호로, 번호로 이름을 부르는 경우가 많고 위치 추적기 같은 경우는 뭐 승용차 이런 시트를 뜯어가지고 밑에.
그러니까 위치 추적기가 되게 무서운 것 같아요.
그런데 네.
굉장히 작잖아요. 예.
배터리 막 일주일 정도 간다 그랬는데 제가 아는 거는 위치 추적기 요즘에 여섯 달도 갑니다. 그리고 요즘에 장비 자체가 많이 소형화됐어요. 그래가지고 어, 어디 뭐 트렁크 같은데 조그맣게 넣어놔도 모를 정도로 작아졌다 그러더라고요. 이 장비가. 예전에 막 엄청 커가지고 그냥 뭐 이런 게 실렸어 그러면 막 알고 그랬었는데 요즘엔 <laughs> 너무 소형화돼서 잘 모른다 그러더라고요.
그 이런 게 싫어. 근데 그런 건 불법 아닌가요?
그래가지고
그 불법이죠.
위치 추적기는?
아, 위치 추적은 명백하게 불법이죠.
명백히 불법이죠.
네.
그래요. 근데 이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렇게 불법으로 모은 증거는 재판 때 모두 쓸 수 없고 오히려 또 처벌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이용하면 안 된다고.
그러면 법정에서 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합법적인 증거 수집 방법 같은 걸 좀 알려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법정에서 주로 이제 외도나 이제 배우자의 부정행위를 입증할 때 많이 쓰이는 증거가 네네. 배우자의 뭐 카톡 내용이나 뭐 사진 등이 있는데요.
아, 네.
그 정도까지는 실무적으로 다 인정이 되는 추세고요. 증거 수집 방법 중에서 이제 녹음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저희들이 대화하는 사람들이 간의 대화를 이제 녹음하는 건 합법인데요.
그러니까 주로 많이 하잖아.
만약 이제 두 분이 이제 대화하시는데 대화자가 아닌데 제삼자의 대화를 녹음하는 경우, 그건 이제 명백하게 불법이고,
저랑 변호사님이랑 만약에 예를 들어 얘기를 해요. 그럼 우리의 대화를 녹음하는 건 괜찮은데 어, 변호사님이랑 최화정 언니가 얘기하는 걸 제가 녹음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대화자가 아닌데 그거를 뒤에서 이렇게 녹음하는 건
대화자끼리 하는데 녹취하는지 모르고.
아, 그건 상관없습니다.
아, 전혀 상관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둘이 대화하는데 동의받지 않고 녹취하는 거는 그거는 통신비밀보호법상 처벌되지 않습니다.
어.
실제 실무를 진행하다 보면 이제 간접적인 증거로도 외도 사실을 입증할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뭐 상대방 상간녀라고 이제 추정되는 분의 에스엔에스 같은 것을 뒤지세요.
아, 아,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어디 뭐 데이트를 한 사진이 있는데 남편의 어떤 영수증이나 카드 사용 내역을 보면 그 시간에 거기서 결제된 내역이 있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합법적으로도 간접 증거를 좀 모으실 수가 있어요.
아, 그런 식으로.
네.
요즘은 뭐 수저에 비친 얼굴, 어? 유리창에 비친 실루엣.
아.
네.
네네.
그래서 진짜로 변호사님도 에스엔에스에서 증거 수집을 많이 하신다고 그래요.
네네, 맞습니다.
시대가 진짜 달라졌네요.
네.
근데 우리가 살면서 남의 마음에 비수 꽂고 나쁜 말 하는 거 참 많아요.
그렇죠, 많죠.
그럴 때마다 이런 형벌을 받았더라면 우린 못 살았을 거예요.
알게 모르게.
우리 지금 다 지옥 속에 있어야 되는데 유미 엄마의 아픔은 이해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수 엄마한테 이런 또 지옥을 선사한 거 너무 과했다, 지나치다는 생각이 들고 남편은 바람핀 것도 열받는데 바람핀 것 플러스 거기서 또 흥신소를 찾아가서 자기 와이프한테 덫을 놓고 자기가 빠져, 너무나 많은 큰
음. 음.
그러니까.
죄들이 쌓여 있어요 지금.
남편분이 윤희 엄마의 복수의 도구로 이제 뭐 이용이 된 거다라고는 하는데 사실 그것만이 아니죠.
음.
본인의 쾌락이 분명히 들어가 있고 본인의
맞아요. 어, 남편,
그럼요.
목적도 분명히 있는 거고요.
남편도
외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뻔뻔한 태도로 지금 지수 엄마를 그 마치 잘못을 저지른 부정한 배우자인 것처럼 취급을 하면서 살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죄가 거의 밀폐유급이에요. 음. 제 위에 또 죄를 짓고 또 죄를 짓고.
맞아. 어. 이제 윤희 엄마의 말대로 평생 불행하게 살아라. 근데 그 말이 맞는 게 일단 남편에 대한 신뢰가 깨진 거를 떠나서 너무 무섭지 않아요? 저런 남편이랑 산다는 게. 그 무서운 남편이 되니까 네.
실망스러운 남편이 아니라 무서운 남편이 돼버렸어요. 예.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진짜로. 저거 못 믿, 저는 못 믿을 것 같은데, 남편은. 앞으로.
믿기 힘들죠. 네, 믿기 힘들죠.
어떻게 믿고 살아야 되지?
그 한 번의 실수로 보여준 그 행동들이 너무 너무 사악하니까
근데 사실은 한 번의 실수라는 것도 말이 안 되는데 하필이면 그 상간녀 대상이 그러니까 뭐 여자 쪽에서 먼저 계획을 다 세워서 적극적으로 접근을 했다 하지만 어쨌건 애 친구 엄마잖아요.
아, 근데 저는 그, 아까 그 흥신소 대표는 어떻게 처벌이 안 돼요?
우리나라 법률에 따르면 변호사 아닌 사람이 증거에 사용될 목적으로 증거를 수집하면 안 되거든요. 그럼 변호사법 위반의 소지가 굉장히 높습니다.
아,
그래서 변호사법 위반으로 처벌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 경우에 있어서는 이 아내분께서 맡긴 것이기 때문에 아내분도 혹시 또 교사범으로 좀 처벌될 위험이 있습니다.
그게 또 이제 불법이니까. 어.
아.
네네.
그럼 그 요즘에 탐정 그런 것도 좀 많이 생겼죠.
음. 네. 그러니까 탐정이란 말 때문에 좀 오해를 하시는데요. 그 탐정들도 이렇게 소송에 사용될 목적으로 증거를 수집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탐정들이 보통 지금 현행법 하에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가출한 아동 청소년이나 혹은 소재 불명이 된 사람들의 소재를 확인하는 그 정도고, 그다음에 뭐 잃어버린 재산, 은닉된 재산, 혹은 도난받은, 도난된 재산, 이런 재산들의 어떤 소재를 확인하는 정도만 법, 현행법 하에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요, 우리 변호사님은 이런 상황 어떻게 성공적인 이혼으로 이끄실 수 있나요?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어려운 경우인가요?
네. 네, 네, 굉장히. 왜냐하면 증거가 너무 없기 때문에 좀 입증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경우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관계는 굉장히 억울하시지만 법원에서는 결국 증거로서 사실관계를 판단하는 거거든요.
증거가 진짜 중요하고.
근데 본인한테 불리한 증거는 분명히 있는데 유리한 증거는 지금 사라진 상황이라서 사실은 진행해서 승소까지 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야, 그냥 이렇게 꾸역꾸역 진짜 살아야 되네.
아, 아 그건 아닙니다. 지금 근데 네, 그건 아니고요. 아까 이제 그 모텔에 들어가셨잖아요. 그 모텔에 들어갔는데 그 흥신소에서 찍은 사진 외에도 보통 모텔은 씨씨티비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음. 출입하는 그 녹화 영상을 확보하시면 부정행위는 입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그 모텔들의 씨씨티비 그 보존 기간이 굉장히 짧아요.
예상보다 굉장히 짧아. 이 주에서 한 사 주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소 제기 전에 뭐 증거보전 신청이라든지 이런 걸 빨리 하셔서 그 녹화 영상이나 이런 거를 좀 삭제되지 않도록 조치를 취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두 번째는 본인이 부정행위를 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또 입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그 흥신소 사장과 체결한 계약서라든지 혹은 업무상 주고받은 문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증거로 잘 확보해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